증시는 축제인데 왜 코인 시장만 이럴까요? 여러분, 지금 시장을 보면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정말 답답하실 겁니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공포에 떨고 있는 바로 이 순간에도 거대한 손들은 은밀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증시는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상화폐 시장은 정말 침울한 연말을 보내고 있죠. 코인 마켓캡에 따르면 비트코인 지금 십만 육천사백 달러 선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지난달 초 사상 최고가 십이만 사천 달러와 비교하면 무려 십사 점 이 퍼센트가 하락한 상태입니다. 자, 비트코인만 이럴까요? 이더리움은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지난 팔월 이십이일 역대 최고가 대비 약 이십오 퍼센트가 추락한 삼천오백칠십육 점 삼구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주요 지지선이었던 삼천육백 달러마저 붕괴된 거죠. 다른 알트코인들, 엑스알피나 솔라나 같은 코인들도 고점 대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하락한 수준입니다. 통계적으로 시월은 Uptober라고 불렸는데요. 올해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지난 시월 십일일 트럼프 대통령의 대중관세 부과 여파로 가상화폐 가격이 크게 하락한 뒤 전혀 회복되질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십이월 금리 인하에 회의적인 입장을 내비쳤죠. 투자 심리는 그야말로 얼어붙었습니다. 최윤영 코빈 리서치 센터장도 트럼프의 발언과 악재가 겹쳐 하락세가 강해졌다고 분석했습니다. 여기에 더 충격적인 것은 디파이 생태계의 핵심이던 이더리움이 무려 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천사백억 원대 해킹 사건까지 터졌다는 겁니다. 이더리움 가격은 불과 스물네 시간 사이에 육 점 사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오일 최고가와 비교하면 이십구 점 오 퍼센트나 떨어진 겁니다. 쉽게 말하면 밸런서라는 디파이 프로토콜이 해킹되면서 이더리움이 직격탄을 맞은 거죠. 탈취된 자산만 약 일억 이천만 달러로 추산되는데요. 앞으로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대장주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십만 사천이백이십오 달러를 나타냈고 국내 거래소에선 일억 육천만 원 선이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자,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게 뭘까요? 악재란 악재는 지금 다 터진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시장이 불안하니까 안전자산인 금 가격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팔일 그램당 십팔만 이천 원 선에서 바닥을 다지고 저점 매수 수요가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장중 한때 십구만 원 선까지도 올랐죠. 최근 일주일간 개인들은 금을 무려 천오백칠십삼억 원어치나 순매수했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왜 중요냐면요. 시장이 불안하면 안전자산으로 도망친다는 거죠. 지금 코인 시장은 공포 그 자체죠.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소름 돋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시장이 공포에 질려 있을 때 가상화폐 매입 큰 손들은 오히려 지금을 저가 매수 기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매집을 늘리고 있다는 거죠. 세계에서 이더리움을 가장 많이 보유한 곳 중 하나인 비트마인 이머전 테크놀로지스, 최근 약 삼억 육백만 달러 규모 무려 팔만 이천삼백오십삼 개의 이더리움을 추가 매입했습니다. 이번 매입으로 비트마인의 총 보유량은 삼백사십만 개로 늘어났습니다.
이게 전체 이더리움 공급량의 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가치로 따지면 백삼십삼억 달러죠. 쉽게 말하면 이더리움 오 퍼센트 확보라는 장기 목표의 절반 이상을 이 하락장에서 달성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 다른 업체 샤프링크 게이밍도 지난 시월 이십일일 일만 구천이백칠십일 개의 이더리움을 추가로 확보했습니다. 이게 이더리움만의 이야기일까요? 최근에는 엑스알피, 리플 전략 비축 기업들도 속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엑스알피의 이티에프 승인을 앞두고 리플형 스트래티지 기업이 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지난 십일월 일일에는 리플 기반 기관형 자산운용사 에버노스 홀딩스가 나스닥에 공식 상장했습니다. 그리고 십억 달러 규모의 엑스알피 비축 계획을 본격화했죠. 자, 이 말은 즉 기관들은 엑스알피의 미래 가치를 보고 이티에프 승인 전에 미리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세계 최대 비트코인 보유 기업인 스트래티지는 오히려 비트코인 매입 비중을 줄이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주에 삼백구십칠 비트코인을 추가 매입했지만 이 규모가 최근 몇 년간 중 가장 적은 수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할까요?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시장 회복을 위해서는 기관 수요가 필수적이라고 말이죠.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창업자는 현재 수요는 이티에프와 스트래티지, 이 두 경로에서 대부분 발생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들의 매수세가 다시 강화되면 시장의 상승 추세도 되살아날 거라는 거죠. 자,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장은 온갖 악재로 공포에 질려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알트코인 모두 폭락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순간 비트마인, 샤프링크, 에버노스 같은 거대 기관들은 여러분이 던지는 물량을 조용히 쓸어담고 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과 엑스알피에 집중하고 있죠. 다른 건 다 잊으셔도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하세요. 공포는 개인이 느끼고 기회는 기관이 잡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의 진짜 의도를 파악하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또다시 엄청난 기회를 놓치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엔 더 심도 깊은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